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요, 자동차 내비게이션처럼 컴퓨터 분석을 해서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0.01mm 이하의 오차로 임플란트를 심음으로 해서 부작용을 현저하게 줄여서 안전하게 치료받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이요, 어금니가 빠져있는 부분에 그 임플란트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네.
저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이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신경관과 혈관이고요. 우리가 저와 같은 컴퓨터 분석 과정을 거치지 않고 수술하다 보면은 의사도 아차하는 사이에 저 부분들을 건드려서 우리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밀하게 요즘은 저렇게 컴퓨터로 분석을 해서 미리 가상으로 수술을 먼저 해봅니다. 환자분들의 저와 같은 장치를 이용해서 어느 부분에 어떤 굵기의 임플란트를 심을지를 정확하게 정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또 그 위에 올라가는 치아까지 사람의 힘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컴퓨터가 정밀하게 깎아서 만들게 되니까 요즘 방송 매체에 나오는 것처럼 임플란트로 인한 부작용들을 현저하게 줄여서 치료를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의 경우에 정말 첨단 장비를 정교하게 이용해서 시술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차근차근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례가 있습니까?
네, 이분은요, 50대 초반 여자분이셨어요. 대구에서 올라오셨던 분인데 왼쪽 사진 한번 보세요. 저렇게 윗니 아랫니가 상당히 좀 좋지 않으셔서 치아가 좋지 않으셔서 고생도 하셨지만 외모에 대한 스트레스도 상당히 좀 많이 받으셨어요.
예.
그래서 이분은 틀니를 하셔야 된다는 그 근처 치과에 가셨다가 틀니 하셔야 된다 얘기를 들으시고서 너무 정신적인 충격을 받으셔서 아, 이거 정말 나는 안 되는 건가 이렇게 고민하시다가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라는 것이 있는 걸 아시고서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셨어요.
예.
이분의 좀 자세한 사진을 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사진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아마 이 사진 보시면은 아이고 나도 저런 상태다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분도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안전하게 또 시간과 통증과 비용을 줄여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었기 때문에 아주 치과 치료 자체가 임플란트 치료가 말 그대로 식사를 잘하시게 해드릴 뿐만 아니라 젊어지는 치료입니다.
예. 네, 같은 분 치아가 맞냐 싶을 정도로 굉장히 치아 모양도 예뻐졌고 앞서서 사진도 훨씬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네.
네, 또 다음 분 사례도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분은요, 70대 후반 어르신이셨어요. 이분은 대전에서 오셨던 분인데 이분도 부분적인 틀니를 끼시다 보니까 모임에 나가셔도 이 혼자 식사하시면은 이 틀니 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틀니 밑으로 음식물 찌꺼기가 많이 들어갑니다. 혼자 식사하시면은 틀니 빼서 닦기라도 하겠는데 모임 나가시면은 이 틀니를 빼지도 못하시니까 혼자 화장실 가셔서 닦고 오시고 고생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예.
이분은 게다가 또 당뇨도 있으셔서 이 기존의 임플란트 방법으로는 치료받기가 어렵다 판정받으셨었는데요.
이분은 또 잇몸뼈도 많이 꺼졌었지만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저렇게 건강하게 식사를 잘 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왼쪽 사진, 오른쪽 사진 비교해 보시면은 아, 이분이 정말 그 임플란트 하신 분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이 임플란트 기술이 좋아져서요.
오, 예. 네.
요즘은 자연치아 같은 형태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저 어르신이 이렇게 오른쪽 사진처럼 잘 치료받으셔서 지금은 뭐 식사도 잘하실 뿐만 아니라 당뇨도 좋아졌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네. 네, 두 분의 사례를 살펴봤고요. 지금 보신 사례는 예후가 좋은 사례입니다. 또 개인의 증상이나 치료 시기, 치료 후의 관리에 따라서 예후는 달라질 수 있다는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치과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원장님, 그동안에 보면 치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또 임플란트 치료를 받다 보면 또 장시간 누워서 입을 벌리고 있다 보면 그조차 힘이 들어서 치료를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이런 분들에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면서요.
네, 그 치과, 특히 뭐 임플란트 치료해야 된다 얘기 들으시면은요, 아유, 이거 난 정말 못하겠다.
예. 예.
주변에서 임플란트 하느라고 고생하시는 분들 얘기 들으시면은 이 치과 공포증이라고 하는 게 정말 무섭습니다.
아, 예.
이 치과 의사인 저도 아마 치과 치료 받으라고 하면은 저도 정말 걱정될 만큼 이 치과 의사가 악마로 보일 만큼 정말 너무 무섭죠, 치과 치료는.
<laughs> 네.
하지만 말 그대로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 치과 치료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우리가 지금 사파로 재밌게 그려봤지만 이렇게 코 골고 주무시는 동안에 치아를 발치한다거나 임플란트를 해서 이 통증이 따르는 치료를 그냥 우리가 자면서 치료받는 방법이 있거든요. 우리가 아마 그 위내시경이나 장내시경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주무시면서 치료해 보시면은 아, 이게 뭔지 바로 아실 겁니다. 이렇게 자면서 치료받는 방법이 또 있죠.
네. 자, 이렇게 정말 자면서 치료를 받는다? 좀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뭔가 편안한 환경 속에서 치료를 아픈 건 느끼지 못하게 받는다라는 건데, 이런 수면 치과 치료 어떤 분들에게 효과 있을까요?
네, 뭐 말씀드린 대로요. 그 치과가 너무 무섭다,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 나 임플란트는 맨정신엔 못하겠다.
예.
근데 우리가 치과 치료는요, 이 전신 마취는 안 됩니다. 이 전신 마취는 호흡기를 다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그 말씀드린 대로 내시경 검사하듯이 간단한 주사로 그냥 주무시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안전합니다. 또 지금 보시는 대로 치과 치료를 난 느끼고 싶지 않다거나 아니면 전에 그 마취 주사를 맞았었는데 희한하게 나는 마취가 안 돼서 고생을 좀 많이 했다거나 또 우리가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 긴 치료 시간을 또 견디실 수가 없거든요. 이런 분들이 오히려 주무시면은 혈압이 떨어지고 이 당 수치도 안정화가 됩니다.
예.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나는 치과 치료 받을 수 있는데 이 구역질이 나서 입안에 물이 고이는 것을 못 참겠다 하시는 분께도 큰 도움이 되고요.
네.
또 말씀드린 대로 혈압이 높다거나 당 수치가 높으신 분들께도 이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은 안전하게 편안하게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